오늘의 한문 동몽선습 총론 해설입니다. 오호라 아국수 벽제해우하여 양지 편소하나 예악법도와 어간문물을 실준화제하여 인륜명어상하고 교화행어하여 풍속지미가 모의중화하니 화인칭지왈소중하라 하니 자기비기자지 유하야리오. 차이소자는 의기간감이 흥기제인저. 오호라 탄식할 오 탄식할 호 아 아국수 벽제해우하여 나아 나라국 비록수 궁벽할 벽 이슬제 바다해 모퉁이 우. 우리나라가 비록 궁벽하게 바다 모퉁이에 있어서 양지편소하나 흙덩이 양 땅지 좁을 편 작을 소 땅이 좁고 작으나 예악법도와 예도래 노래악 법법 법도도 예악과 법도와 의관문물을 옷의 갓관 그럴문 물건물 의관과 문물을 실준화제하여 다실 쫓을준 빛날하 여기서는 중국화 절제할제 여기서는 법도제 모두 중국의 제도를 따라 임, 인륜명어 상하고 사람인 인륜윤 밝을명 어조사어 위상 인륜이 위에서 밝혀지고 교화행어하하여 가르칠교 델화 여기서는 교화화 단일행 여기서는 행할행 어조사어 아래하 교화가 아래에서 행해져서 풍속지미가 바람풍 풍속속 갈지 아름다울 미 풍속의 아름다움이 모의 중화하니 가지런할 모 비길의 여기서는 견줄의 가운데 중 중국화 중국의 견줄만 하다. 화인 칭지왈 소중하라 하니 중국화 사람인 일컬을 칭 여기서는 칭찬할 칭 갈지 가로왈 작을소 가운데 중 중국화 중국인이 작은 중국이라고 칭찬하니 자기비 기자지 유하야리오 이자 어찌기 아닐비 키기 아들자 갈지 남길유 교화화 어조사야 이 어찌 기자가 남긴 교화가 아니겠는가. 차이 소자는 탄식할 차 너희 작을소 아들자 소자는 어린입니다. 아 여러 어린이들은 의기관 감이 흥기제인저 마땅할 의 거기 볼관 느낄 감 여기서는 감동할 감 말열이 일흥 일어날기 어조사 제 마땅히 이것을 보고 감동하여 흥기 떨쳐 일어나야 할 것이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호라 아 아국수벽제해우하여 우리나라가 비록 궁벽하게 바다 모퉁이에 있어서 양지 편소하나 땅이 좁고 작으나 예악법도와 예악과 법도와 의관문물을 의관과 문물을 실준화제하여 모두 중국의 제도를 따라 인륜명의 상하고 인륜이 위에서 밝혀지고 교화행의 하하여 교화가 아래서 행해져서 풍속지미가 풍속의 아름다움이 모의 중화하니 중국의 견줄만하다.
화인 칭지왈 소중하라 하니 중국인이 작은 중국이라고 칭찬하니 자기비 기자지유하야리요. 아, 이 어찌 기자가 남긴 교화가 아니겠는가. 차이 소자는 아, 너, 여의, 아, 아, 여러 어린이들은 의기간 감이 흥기제인저 마땅히 이것을 보고 감동하여 떨쳐 일어나야 할 것이다. 감사합니다.